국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아, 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딱히 뭐 그렇게 신경, 신경 쓰지 않아서. 음, 이거 호구지발을 해버린다라?
계획대로 움직여.
아, 오케이, 오케이. 뽕검 싹 가능. 육검 가능, 육검 가능. 진짜로 그, 그, 극절 시나리오로 상대 아나가 수면총을 썼는데 이걸 튕겨내기로 해가지고.
공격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아, 잠깐만, 말 좀. <coughs> 아, 진짜로. 수면총을 튕겨내기로 그 비트 쓰는 루시우를 재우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오, 사, 삼, 이,
안 가야만 하는 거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한걸 라임 가을라가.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하고. 오케이, 한조 봐요, 한조, 한조. 나이스. 한조 개딸핀데, 한조 개딸핀데. 호랑 뒤들었어요. 한조 개딸피, 한조 개딸피. 이걸 한조 해버린다라. 자리야 잡읍시다, 우리 자리야 봅시다, 자리야. 자리야 딸피입니다, 여러분. 딸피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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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였어. 어. 어, 저 공 있어, 저 공 있어. 배울 수 있지 않아님? 아, 그래? 아, 까비다. 나이스. 상대 겐지 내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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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도 공 있어, 나도 공 있어. 그래서 자리야 잡고 가요, 자리야 잡고 가요, 자리야. 어, 한조 공 몇 번 차는 거야?
지금 뽕 가능, 뽕 가능, 지금? 그래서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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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뭐야. 애들이 없어. 뭐야. 아, 진짜로 죄송합니다. 호그가 다 잡아버려가지고. 그만큼 모이라가, 모이라가 딜만 오질나게 넣었다 그 말이죠. 아나님 뒤에, 뒤에 모이라, 뒤에 모이라. 어, 뒤에 보인다. 아,
나한테 모여.
다음 판, 어, 다음 판 가죠.
이게 널 치유할 거다.
닦는 다음에.
남은 시간 육십 초.
와.
영웅님, 일어나세요.
한 줄, 한 줄 잡아, 한 줄 잡아, 한 줄. 한 줄, 한 줄. 뚫었다, 뚫었다, 이거 뚫었다. 아니, 저 뽕 가능, 지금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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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줘봐, 뽕 줘봐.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힌디, 힌디. 나 궁 쏘고, 나 궁 쏘고, 나 궁 쏘고.
이 내 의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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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어, 아나님 뽕 되게 빨리 쓰네? 뽕 기다릴게요. 뭐야, 인성 잘하지 마. 지금 극진 한가운데 너밖에 없어. 나이스! 어, 나 윈선한테 물려. 야. 아, 힐 줬는데, 깝이다. 윈선 미쳐 날뛴다. 윈선 미쳐 날뛴다. 우리도 두 명 컷. 우리도 두 명 컷 당함. 오, 진짜, 아나 뽕 차는 속도 봐. 미쳤는데?
남은 시간 육십 초.
아니, 제가 지켜드릴게요. 윈선 가, 윈선. 오케이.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진짜로 이거. 나이스! 야, 이거 무조건 이겨, 이거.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아나님, 저 일 점, 아나님 위에 힐 좀. 아, 이걸 메르시한테 뒤진다? 아, 메르시 진짜 개짜증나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지금 혜성이랑 놀고 있어요.
시간이 없어.
네, 아, 혜성이가 치킨 사줘가지고 좀만 먹고 갈게요. 네. 끊어요. 뭐야, 하나님 없나? 하나님 없나? 하나님 없나? 아, 까비.